네, 안녕하세요. 세미 스마트팜 티비입니다. 에, 전 시간에 이어서 어, 다시 계속해서 이렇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이제 무기질 비료에 대한 부분을 어, 전 시간에 설명을 드렸죠. 자, 오늘은 유기질 비료에 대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유기질 비료 하면은요, 크게는 동물성 비료, 그 다음에 예, 식물성 비료, 산업 폐기물 비료, 이렇게 세 가지로 크게 이렇게 나누게 됩니다. 예전에 그 산업 폐기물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어, 그 비료에, 비료법에 포함을 안 시켰었는데, 예, 요즘에는 이제 그 비료법을 개정하면서 이게 포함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게 되면 이 가축분도 마찬가지로 그 전에 예전에는 아주 예전에는 없었었어요. 그런데 가축분도 포함이 되죠. 그러면 동물성 비료에는 어떤 종류가 있는가 볼까요? 자, 가축분 하면, 음, <clears throat> 소, 어를 이제 소에서 나오는 우분, 돼지 부분에서 이제 그 사육하면서 나오는 돈분, 그 다음에 닭을 사육하면서 나오는 계분, 기타 이제 여러 가지 또 있어요. 뭐가 있냐면, 예, 여기에 이제 그 뭐 일반적으로 지렁이라든지 이런 거를, 지렁이도요, 여러분들 가축에 포함이 됩니다. 농식품부에서 관리하는 가축에 포함이 돼요. 지렁이도 상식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거기서 나오는 이제, 어, 비변, 분변토 이런 것도 포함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수산물에 대하면 이제, 예, 어분이라든지 뭐 기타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 다음에 수산식물들 또는 요즘 뭐, 어, 매스컴에서 보니까 불가사리 뭐 이런 것도 뭐 얘기하고, 또는, 에, 우리가 그 배스, 배스는 사실 맛있는 고기예요. 그거 여러분들 그냥 버리지 마시고, 에, 그걸 잘 해서 드시면 돼요. 배스 같은 거 이런 걸 뭐 해서 워낙 이제 문제가 되니까 이걸 그 티비로 만들자 이래서 이제 하는 것들, 그건 뭐 쉽진 않은 것 같습니다. 배스는 여러분들 그게 그 육식어종이 어류기 때문에, 육식어류기 때문에 이게 그 쏘가리 같은 맛이 납니다. 여러분들이 버릴 물건이 아니에요. 이 배스는. <clears throat> 그걸 매운탕을 잘 끓이시면요, 쏘가리 매운탕하고 거의 비슷한 그렇습니다. 그래서 혹시 누가 배스를 잡게 되면 버리려 그러면 그거 주세요 해가지고 여러분들 매운탕 끓여 드시면 아주 최고입니다. 그게. 하여튼 저는 그렇게 먹어보니까 굉장히 좋더라고요. 여러분들 그 배스 같은 거는 그렇게 해서 쏘가리 대용으로 이렇게 드셔도 좋, 좋아요. 그 맛이 비슷합니다. 쏘가리하고. 육식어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조금 말이 좀 다른 쪽으로 흘렀는데, 에, 그 다음에 가축물 하면은 가축 부산물, 예를 들어서 어, 우리가 가축을 도살이라고 그러죠. 조금 뭐 좋지 않은 내용이긴 한데 어찌됐든 에, 그런 부, 부속품들 있잖아요. 부속품들을 안 먹는 부속품들을 뭐 우리가 부숙을 시켜서 그걸 퇴비로 만든다. 이게 바로 동물성 유기물 비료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식물성 비료 하게 되면요, 농산부산물, 뭐 볏짚이라든지 왕겨라든지 기타 등등 뭐 많죠. 엄청 여러 가지인데 이런 것들을 우리가 부숙을 시켜서 만드는 비료들을 바로 어, 유기질 비료들을 식물성 비료라고 이렇게 하고요. 임산물 쪽에 보면은 폐임목 같은 거 톱밥으로 만들어서 이것을 그, 그 발효시켜서 또 아니 부숙시켜서 어, 퇴비로 이용을 하게 되죠. 요즘은 뭐 뭐예요? 블루베리도 이런 거 많이 이용을 하잖아요, 그죠? 톱밥이 아니라 아, 무슨 어, 나무 조각 같은 걸 이렇게 예, 어느 정도 크기가 좀 큰 걸로 해서 이렇게 많이 이용을 합니다. 그러면 예, 그 잡초 나는 것도 좀 일부분 방지하고 어, 식물의 성장도 돕고 그 다음에 우리가 한해 가뭄에도 조금 도움이 되고 이렇게 해서 주로 많이 이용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산업 폐기물 비료라고 하면요, 우리 음식물 쓰레기 많이 나오죠. 이것을 일정 부분 염도를 제거한 이후에 그걸 다시 우리가 부숙을 시켜서 어, 사용을 하게 되는데, 이거 조금 좀 문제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왜냐하면 그 염도가 좀 높아요. 아무리 우리가 그 염도를 제거하려고 노력을 한다 하더라도요, 이 염분 때문에 조금 염화칼슘, 염화나트륨 같은 것들 때문에 조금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도시 폐기물 하면 이제 하수 오니라든지 슬러지, 이제 그 우리가 예, 슬러지 같은 경우에는 다시 예, 하수 오니라든지 슬러지 같은 경우에 다시 어디로 가요? 우리가 그 지렁이 같은 거 사육하는데 주로 보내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렁이 사육하는 데 가면 냄새가 많이 나죠. 예, 그렇게 이제 이용을 하는데, 일반적으로 이거를 예를 들어서 비료로 사용한다 하면은요, 어, 조금, 음, 여기는 좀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하수 오니 같은 걸 한번 볼까요? 우리 생활에서 쓰는 게 뭐 어떤 종류들이 있나요? 쉽게 말해서 계면 활성제부터 시작을 해서 어, 우리가 그 뭐 샴푸, 비누, 뭐 기타 등등 엄청 여러 가지 종류의 화학 물질들이 있죠. 이것들이 이 정화를 시킨다 그래서 정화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게 일정 부분 이 슬러지라든지 오니에 이렇게 포함이 됩니다. 이것을 농작물에 갖다가 이렇게 뿌려놓은, 저기 크라고 이렇게 해서 뿌려준다 하면 이거는 조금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얘네들은요, 사실은 양분이 거의 없어요. 이미 유기물에 있는 우리가 질소, 인산, 가리라든지 이런 식물이 좋아하는 그런 부분들은 대부분 물에 녹아서 흘러내려간 이후에 가라앉은 내용들이기 때문에 거의 이거는 없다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면 색깔은 아주 새카매요. 그렇죠? 엄청 검어요. 검은데 그 내용상으로 크게 뭐 우리가 그 도움은 안 될 것 같고, 식물 재배에 도움, 도움은 안 될 것 같고, 오히려 여기에 포함되어 있는 화학 성분들이 제가 생각하기로는 조금 문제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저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이거는 어, 내용적으로 제가 분석한 것은 아닙니다. 자, 그 다음에 다음을 볼까요? 예, 우리가 비료하고 농약의 이제 예, 특성별로 제가 구분을 해놨습니다. 우리가 어, 제가 위, 전 시간에 말씀드린 예, 수화제, 수용제, 이게 그 제사종 복비라 그랬어요. 어, 요건 이제 조그만 용기에 이렇게 담겨져 있어요. 조그만 페트병 같이 약 한, 어, 몇 리터 정도? 뭐, 한 오백 밀리리터 정도? 그 정도로 이렇게 조그맣게 담겨져 있는, 거기에 이제, 에, 수화제, 수용제 이런 내용이 있어서 제가 부득이하게, 에, 이 부분을, 에, 여러분들에게 다시 리뷰를 해드립니다. 자, 이건 이제 주로 이제 농약에서 많이 이용되는 얘기, 내용들이에요. 수화제, 수, 수용제 이런 것들은. 근데 우리가 이제, 어, 비료에도 사종 비료, 사종 복합 비료에도 수용제, 수화제라는 내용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이 내용을 설명을 드리겠, 드리겠습니다. 자, 수화제 하게 되면요, 물에 녹지 않는, 어, 농약 원재를 점토나 규, 어, 규조토를 증량으로 하여 계면활성제와 분산제를 가하여 제제한 물질이다. 이 내용이 뭐냐면, 우리가 그 여러분들 제가 어, 알아듣기 쉽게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주방에서 뭘 써요? 주방에서 우리가 퐁퐁 트리오 뭐 이렇게 얘기하는 그런, 어, 세제들을 많이 쓰죠. 거기는 계면활성제가 다 들어 있습니다. 계면활성제의 역할이라고 하면은요, 어, 이런 역할들이에요. 계면활성제는 우리가 지방질 있잖아요. 우리가 예를 들어서 삼겹살을 먹었다. 그럼 그 용기에 지방들이 많이 묻어 있죠. 근데 그걸 물로 씻어 보세요. 아마 열흘 정도 씻어도 다 못 씻을 겁니다. 안 씻겨 나가죠. 물하고 기름은 서로 반응을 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서로 남남이에요. 물하고 기름은. 그렇기 때문에 그 합해지질 않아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거기에다가 주방세제에는 계면활성제라는 성분이 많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자세히 한번 성분을 들여다보세요. 계면활성제라는 부분이 있어요. 여기에다가 어, 그 물하고 기름하고 사이에 계면활성제가 들어가게 되면 에, 그 지방이, 지방이 분해가 됩니다. 녹아, 녹아 나와요. 계면활성제 때문에. 그런 거를 이용해서 이제 하는 거예요. 우리가 농약이라든지 비료라든지 이런 건 화학 성분들이 물에 잘 녹지 않는 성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다량 있어요. 그런 것들이. 그런데 <clears throat> 우리가 그 식물에 <clears throat> 뿌리거나 아니면 그, <clears throat> 음, 그 살포를 하게 되는데 그게 그 식물에 흡수가 안 된다 그러면은 할 필요가 전혀 없잖아요. 그것을 이제 물에다가 섞어서 물하고 섞어서 어, 양을 증가시켜서, 증가시켜서 이제 뿌려주는 게 바로 농약 성분들이에요. 그래서 뭐 천백, 뭐 오백 백 이렇게 해서 어, 물하고 섞어서 이렇게 뿌려주게 되죠. 거기에 농약 성분에 뭐가 포함이 돼 있나 하면, 예, 그 물에 녹지 않는 성분들은 계면활성제라는 게 포함이 돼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 계면활성제가 포함되어 있는 건 자세히 이렇게 농약 같은 걸 보게 되면요, 물하고 농약을 섞었을 때 색이 확 변해버립니다. 계면활성제가 들어가 있는 농약들은요. 예를 들어서 옛날에 엘산이라든지 무슨 이게 도열병약, 어, 그 수도작의 도열병약 같은 걸 보게 되면 <clears throat> 어, 물을 담아놓고 거기에다가 농약을 이렇게 이제 뚜껑으로 이렇게 해서 옛날에 그렇게 했었잖아요. 하게 되면 변하죠. 어떤 변? 하얗게 우유, 아주 흰색으로 변해버려요. 바로 그런 것들이 계면활성제의 <clears throat> 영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예, 그 수용제. 수용제는 말 그대로 물에 잘 녹는 거예요. 수화제하고는 틀리게 수용제는 물에 잘 녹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clears throat> 농약을 사게 되면, 죄송합니다. 농약을 사게 되면 수용제, 수화제, 뭐, 뭐 이렇게 쭉 써져 있어요. 그러면, 아, 이것은 이 성분 자체가 물에 잘 안 녹기 때문에, 예, 우리가 그 물에 잘 녹기 위해서 계면활성제를, 예, 거기다 포함을 해서 만들어 놓은 제품이 바로 수화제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비료 쪽에는 제사 종 복합비료에 이렇게 수화제, 수용제 이런 형식들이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 수용제라고 하면은 얘는 그 자체가 물에 잘 녹아요. 그래서 물하고 뭐 녹으니까 그대로 그냥 풀어보는, 그냥 물색하거나 아니면 그 농약이 가지고 있는, 아니면 비료가 가지고 있는 그 색 그대로 나타나겠죠. 예, 그렇게 될 겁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화성 비료라는 것은 화학적 성질을 가지고 있는 비료를 얘기합니다. 그리고 또 이제 요거는 화학적 성분이라는 것은 어, 단비 쪽에다가 화학적 성분을 포함해 가지고 어, 얘가 그, 예, 하나로 만들거나 코팅을 하거나 해가지고 여러 성분을 하나로 만들어 놓는 역할을 하는 거죠. 그걸 바로 화성 비료라 하고, 우리가 복합 비료 쪽에서는 일종 복합 비료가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자, 일소, 질소, 인산, 가리. <clears throat> <clears throat> 삼 종류 이상 함유한 것으로 어, 혼합한 후에 화학 처리를 하여 제조한 화학성 거름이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 이제 성분별로 제가 어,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질소 같은 경우에는 잎거름, 그러니까 우리가 채소 같은 경우에는 잎채소 같은 경우에 이 질소질 거름을 주게 되면 잘 자라고 잎이 커지거나 아니면 녹색이 진해지거나 이렇게 될 거예요. 그래서 주로 이제 배추라든지 양배추 이런 쪽엔 대부분 이제 질소질 거름이 조금 다른 성분들보단 높은 거를 사용하시는 게 좋겠죠. 그 다음에 인산질 거름하면 꽃거름, 꽃거름이나 열매거름. 예를 들어서 음, 우리가 이제 봄, 봄철에 과수들이 이제 꽃이 피게 되잖아요. 그때는 인산질 거름은 어느 정도 이렇게 주는 게 좋겠고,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꽃이 핀 다음에 이제 열매가 열매 <clears throat> 맺힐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열매 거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옥수수를 기준으로 볼 때 옥수수는 이제 초창기의 성장은 그 질소질 거름 쪽으로 이제 좀 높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영양생장이 끝나고 생식생장, 개꼬리라 그러죠. 그 옥수수에 꽃이 필 때쯤 되면 그, 그 꽃이에요. 꽃. 개꼬리가 꽃입니다. 그 이제 그 생식생장, 영양생장 끝나고 이제 열매 맺히기 위한 생식생장이 들어갈 때 꽃이 피려고 할 때나 아니면 열매가 맺힐 때, 그때 이렇게 그, 어, 그 꽃이 피려고 할 때 그때 인산질 거름을 주게 되면 예, 굉장히 열매가 충실하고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그 이제 칼륨 같은 경우는 이제 뿌리 거름이라고 그러죠. 이런 것들은 예, 어, 어느 그 식물들 작물에 주면 좋나 하면 이제 뭐 예를 들어서 고구마라든지 그 다음에 감자, 뭐 기타 요 뿌리에 관계되는 그 것들 거기에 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제가 전에도 그 좀 가물었을 때 어떤 비를 주냐 뭐 이렇게 예, 제가 서, 전에 그 설명드린 적이 있는데, 요 인산하고 칼륨질을 많은 비료를 좀 주게 되면, 두 가지 종류 주게 되면 예, 우리가 그 어, 가뭄에도 조금 어, 좀 강하게 식물들이 좀 버틸 수 있는 거죠. 뭐 아주 강할 수는 없고 좀 버틸 수 있는 능력을 기를 수 있습니다. 특히나 어, 칼륨질 비료, 이 뿌리에 이제 좀 관여를 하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이제 칼륨질 비료 같은 경우에는 예, 특히나 어, 우리 가뭄에 예, 그 영향을 좀 덜 받게 해주고, 어, 인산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지만 예, 아주 더 가뭄에 예, 효과가 좋다고 하면 우리 칼륨질 비료가 조금 많은 게 좋다, 이런 얘기입니다. 두 가지 다 같긴 해요. 자, 그렇습니다. 어, 다음 시간에 또 유기질 비료 특성에 대해서 정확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미 스마트팜을 구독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